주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지켜주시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시나이다. 비오니 연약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닫힌 눈을 열어주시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소서. 영원하신 하나님, 주님은 침례자 요한을 보내시어 성자 예수의 오심을 예비하게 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지혜와 믿음을 주시어 평화와 정의를 위하여 큰 영광과 권능으로 오시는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죄악으로 인해 선이 가려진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성자를 보내셨나이다. 비오니 모든 불의와 부정을 성령의 불길로 정결케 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평화롭게 살아가도록 축복하셨나이다. 이제 이 땅에 오시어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 전쟁과 폭력을 몰아내어 정의와 사랑으로 서로 존중하며 평화롭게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